안녕하세요, 피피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랑 같이 오늘 치앙마이 살다 보면 점심에 뭐 먹을까 막 고민이 되게 많이 되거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이랑 같이 치앙마이 살려면 한 번쯤은 꼭 와야 되는 샹그릴라 런치 뷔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랑 같이 왔고요. 런치 뷔페 차이나 레스토랑에 가보겠습니다. 딤섬 위주로 알고 있고요. 여러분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치앙마이 샹그릴라. ค่ะเป็นเอ่อมันอยู่ตรงไหนคะชั้นไหนคะต้องไป
ชั้นหนึ่งค่ะ ชั้นหนึ่งนะคะ สามหกจุด สองนะคะเมตรนะคะ
어, 아, 온도를 재고요. 호텔 들어가는, 아, 여기 경비 시스템 띠. 여기 샹그릴라 런치 뷔페. 유후. 한 번쯤은 또 치앙마이 오면 요런 거 한번 먹어줘야 된다고요, 여러분. 아, 엄마랑 같이 점심 때 좀 먹을 거 없어서 <laughs> 왔습니다. 이렇게. 와, 맛있겠다. 숙회도 있고.
This one on every Friday, Saturday and Sunday.
Every Friday.
So we're gonna start only five thirty p m for dinner.
아, 오케이. 어, dinner, hot pot.
Ah, for the Szechuan hot pot, yeah.
어, 어, I see. 아, 이거는 저녁, 어, 금요일하고 토요일 날은, 금요일에서 일요일부터는, 그 다음에 다섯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핫팟도 드실 수 있는 뷔페가 마련되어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저희가 평일 월요일이기 때문에 월요일 점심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특별하다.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재미도 있죠. 엄마 빨리 오세요. 저기로. 와, 좋다. 이렇게 저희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entrance라고 써있네. 여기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มันยังไม่จองมีกินสองคนบุฟเฟ่ค่ะ ค่ะ ค่ะได้ค่ะได้ค่ะ 아, 예약을 안 하고 와가지고 사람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잠깐 기다리래. 엄마 앉아서. 오늘 예약을 안 하고 와가지고 그냥 엄마랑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왔는데 지금 full booking이래요. 그래서 테, 테이블이 꽉 꽉 차 있어서 여러분은 오실 때는 꼭 예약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딤섬 뷔페고요. 오늘은 딤섬 뷔페고 가격은 짜잔 삼백육십팔 밧. 음, 괜찮죠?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만 이천 원 정도? 그래서 여러분 샹그릴라에서 만 이천 원 정도면 감사죠. 어, 그래서 딤섬 여기 오늘, 오늘의 soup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딤섬 무한대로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음료수가 약간 가격이 사악하죠. 그래서 좀 저렴한 음료수로, 음료수, 음료수가 좀 비싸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음료수 이렇게 있고요. 물 하나만 시켜서 나눠 먹는 걸로. <laughs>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저랑 같이 딤섬 파티, 어, 딤섬 페스티벌 뷔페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soup이고요. 얘가 fried rice, 뭐 이제 이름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볶음밥도 하나 시켜봤고요. 메뉴에 있는 거 다 시켰어. 이게 자, 그리고 제가 저희가 이제 차를 시켰습니다. Hot tea. 얘는 얘는 얘 얘 좀 맛있어. 얘 새우 약간 튀긴 튀긴 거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프라이부터 먼저 나온 것 같아. 스팀은 아직 안 나왔거든요. 맛있어.
이거 뭐냐?
뭘 안 먹어봤어. 아까 뭐라고 이름 말해줬는데 뭔지 모르겠어. 먹어. 소스는 네 종류거든? 얘는 좀 짭짤한 맛이고요. 새콤달콤. 어, 스팀 나왔다.
Crispy chapman shrimp. This is a pork bun.
음, 음, 맛있네.
뭐냐?
이거 맛있겠네? 음. 음, 빵이다, 빵. 쌀라빵.
빵? 그냥 다 빵이네, 야. 빵 왜 이렇게 그냥.
음. 몰라서 하나씩 골고루 다 시켰지. 이건 지금 스팀 새우 나온 거고요. 이게 맛있겠네. 와, 이거 봐. 이거 새우. 아, 맛있겠다. 와, 연기 나는 거 봐. 이것도 맛있겠네. 엄마 알 들어있어. 음, 요것만, 요것만 시켰으면 되겠네. 그지? 어, 이거 생선인가 봐, 엄마. 어, 이거. 와, 연기 봐. 맛있겠다. 음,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열 개 시켜 먹으면 되겠다.
수동비, 수동비.
이것만. 다른 거는 빵 같은 거라서 빵하고 이거. 엄마 괜찮아? 얘 괜찮아? 어. 어, 제가 추천하는 거는 얘가 맛있거든요. 얘가 이름 뭐냐면 제가 이름 물어봤어요. 여러, 여러분들 헷갈리, 헷갈리니까 이게 뭐냐면 어, 이거래요. Shrimp siomai with crab roll. 그 다음에 이게 엄마가 깔끔하대.
제일 깔끔해.
그냥 약간 왜냐면 다른 게 어, 어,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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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매워, 매, 매워.
어, 그리고 이게 깔끔해서 요거 시켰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Fish stir fry with minced shrimp. 그래서 이 갈은 새우를 생선으로 덮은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요거 하나 더 시켰는데 그리고 나서 얘가 또 맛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맛있는 거는 얘하고 얘하고 그다음에 얘 이렇게 이렇게 세 개는 맛있어요. 이렇게 세 개. 어, 얘가 얘가 맛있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맛있어. 얘가 약간 매콤 새콤? 어, 약간 다른 게 다 느끼하니까 어, 엄마가 얘 깔끔하대.
응. 별로 깔끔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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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븐 여기. 어, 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차.
접시가 없어갖고 이거 여기다 해놨네. 나는 이게, 이게 제일 나아.
그리고 이 숲, 숲 안에 새우 들어있거든요. 저에다가 맛있겠쥬? 한번 먹어보면 먹으러 올 만한 것 같아요. 새우살 갈은 거에 연어가, 연어를 올려서 스팀한 거야. 음. 그래서 매콤 새콤 그 태국 남찜 쌈롯이라고 있거든? 약간 그런 맛이에요. 그런 소스 올린 것 같은 맛.
이건 제일 개운해.
엄마가 이게 제일 개운하대. 엄마는. 밑에는 새우 갈은 거. 이렇게. 여기는 위에는 연어. 어, 이런 맛이에요. 매콤 새콤. 음. 그래도 우리 엄마 악으로 깡으로 지금 막 먹고 있어 지금.
그럼 먹어야지.
잘 먹어.
어떡해. 돈, 돈 냈는데 먹어야지.
돈 때문에, 돈 때문에 아까워서.
먹어야지, 어떡해.
음. 그래서 오늘의 디저트는 이제 저희가 디저트를 시켰거든요.
너 밑에 뭐 있는데? 너 밑에 뭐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디저트는 매일매일 바뀌나 봐.
밑에, 밑에 뭐 있어, 이거.
왜냐면 이렇게 보면 디저트가 뭐라는 게 딱 안 써 있고 이렇게 어, 주방장 추천이거든요.
아, 퀴, 퀴랑 있네?
그래서 매일매일 어,
야, 퀴랑 있어. 퀴. 이거 뭐냐, 이거 검은 거?
젤리 같은 거거든.
음, 음.
젤리 같은 거.
무슨 맛이냐고. 맛이.
몰라? 무슨 맛이라 할 계피? 계피 맛? 살짝 계피 맛?
너 이거 먹어. 어? 이거 먹으라고.